안녕하세요, 춘컴TV입니다. 네, 이번에 수리해볼 녀석은 요 녀석이요. 전원 불량이라 그래서 입고가 됐는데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전원 불량이라고 했는데 지금 PC는 켜졌는데 띠띠띠 소리가 나네요. 띠띠띠 소리 나는 건 지금 제가 볼 때 메모리밖에 없으니까 메모리 한번 뺐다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분께서 전원 불량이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메모리 좀 접촉 불량 같으네요. 전원 불량, 화면이 안 들어오네요. 껐다가 재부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까지는 들어오게 했는데 지금 보시면 키보드가 인식이 되질 않고요. 화면 출력 되지 않고 있네요. 키보드가 인식이 되려고 그러면 메모리 쪽이 확실히 인식이 돼야 그 화면 출력이 되는데 메모리 인식이 안 되면 이럴 수가 있어요. 메모리 한번 갈아보도록 할게요. 자, 동일하게 화면 출력이 안 되고 있습니다.
출력을 RGB에서 DVI로 바꿔봤거든요. 한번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자, 여전히 화면이 안 들어오고 있고요. 확실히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자, 화면 안 들어오는 거는 대개 이제 메모리 쪽 문제가 많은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기도 들어오고 팬까지 돌아요. 그것 때문에 좀 난감할 텐데, 난감해 하실 필요 없이 간단합니다. 이런 건 문제가 파워, 보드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러면 한번 하나씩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기가 잘 들어오네요. 이상이 없는 거로 보여지긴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파워 테스트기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고요. 뭐 굳이 파워 테스트기를 안 찍어보고 이렇게 확인시켜도 돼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 없으니까 3번, 4번 쇼트 시켜서 확인 한번 시켜보면 돼요. 그다음에 이런 거 없으시면 자, 요런 거로다가 3번, 4번 쇼트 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겁먹지 마시고 3번, 4번 이렇게 제대로 들어가게 하면 돼요. 이렇게. 자, 전기 안 올라요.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파워는 이상이 없는 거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남은 건 보드 남았죠? 보드 남았는데 보드는 이제 솔직히 이제 갈기가 좀 힘들죠. 힘드니까 파워를 안 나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파워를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고, 그래도 똑같다 그러면 100% 보드겠죠? 자, 잘 되는 중고 파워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잘 되는 중고 파워고요. 테스트 하는 거니까 새거나 중고나 상관없겠죠. 자, 여기 24핀이랑 4핀만 꽂아주면 됩니다. 다른 거 아무것도 꽂을 필요가 없이 24핀, 4핀 전원 한번 인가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똑같죠? 화면 안 들어오죠? 자, 한 가지 더 해보자고 하면 안쪽 메모리 슬롯까지 점검을 한번 해보고 보드를 갈아보도록 할게요. 켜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키보드에서 딱 붙어주면 좋은데 키보드에서 불이 탁 들어오면은 수리가 끝난 건데 들어오질 않네. 보드가 맛이 갔다. 이런 경우에는 거의 한 100대 중 99대는 보드가 맛이 갔다 판단하시면 돼요. CPU가 이제 저희 센터에 이제 가끔 고장나는 게 오긴 하는데, 그런 거는 이제 CPU 불량 같은 경우는 한 2년, 3년에 한 번씩 들어와요. CPU 팬 멀쩡히 돌아가는 거 봐서는 CPU는 이상이 없다. 나가려면 CPU 팬이 안 돌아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돌고 있으니까 CPU 나가기 전에 보드가 먼저 나가죠. 그 때문에 요거는 이제 보드를 한번 갈아봐야 되는데, 보드를 가지고 와서 한번 교체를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드 가려면 H81M-K 1155인지 1156인지 뭐 이런 거 봐야 되는데, H81이니까 H81 보드 갖고 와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렇게 소켓은 무시하고 모델명 가지고 왔습니다. CPU까지 뜯어서 소켓을 봐야 되는데, 모델이 H81M 81인지 HB1인지 모르겠지만 H81 같아요. H81M-K 똑같죠? 이거로 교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115인지 1156 봐야 되는데 뭐 모델이 같기 때문에 완전 똑같네요, 모델이. 그러면 쉽죠 참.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써멀 그리스는 다 굳어져 있네요. 재도포 해야 될 것 같고요.
메모리 빼고, 교체라고 하는데 보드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제 막 다 드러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일이 복잡해질 수가 있으니까 누드로 저는 진행을 하겠습니다. 누드로 24핀 하나, 4핀 하나, 키보드 마우스 연결해 주고요. 모니터 연결해 주고, 전원 버튼이 없으니까 쇼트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전원 버튼이 되겠네요. 봤죠? 들어오는 거? 자, 화면 잘 들어오지? 네. 오래도록 전기를 꼽아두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요래해서 원인을 찾았죠? 보드. 제가 말씀드렸죠? 보드 대부분 보드라고. 자, 보드가 점검이 끝났으니까 써멀 그리스 재도포 해야겠죠? 그리고 교체하면 끝나겠죠? 자, 한번 써멀 그리스 재도포 한번 해보겠습니다. 닦는 거는 휴지. 휴지를 아주 잘 닦여요. 휴지나 물티슈 말라 비틀어진 거 잘 닦입니다. 자, 깨끗하게. 깨끗하게 닦였죠? 얇게 펴바르시면 돼요. 얇게. 자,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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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게. 됐죠? 아주 뭐 훌륭하게 도포가 된 것 같고요. 이거 잘못하면 다리가 부러질 수 있어서 이렇게 잘 보고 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드 교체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순식간에 장착을 한번 해서 작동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보드 교체가 끝났습니다. 보드 교체 끝났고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 잘 들어온 모습이죠? 윈도우 화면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마우스 마저 연결한 다음에 윈도우 화면 잘 들어오는지, 요거 이제 F1 뜨는 거는 이제 키보드 마우스 안 꽂혀서 그래요. 키보드 마우스 안 꽂혀서 이런 증상 나올 수도 있고, 바이오스 세팅해서 세팅해달라고 이런 메시지 뜰 수도 있고요. 일단 키보드에 불 들어왔다는 얘기는 정상적으로 인식이 잘 됐다는 얘기예요. F1 누르고 F10 됐습니다. 윈도우 잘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안 들어오네요. 왜 안 들어오냐? 하드디스크가 두 개죠. 부팅 순서가 SSD 먼저 돼야 되는데 이 하드디스크로 된 것 같아요. 뭐 Control Alt Del restart 나오는 에러예요. 이러니까 F8 부팅 순서 바이오스에서 SSD 1번으로 잡아주면 이렇게 윈도우가 들어옵니다. 잘 들어오죠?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면 여러분들한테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막간을 이용해서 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메인보드가 나갔는데요. 메인보드가 나가는 이유는 뭐 바퀴벌레 똥이라든지 전류가 일정치 않다든지 뭐 여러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습기가 좀 많다든지 원인인데, 대부분 경우 같은 경우는 파워에서 전력이 일정치 않게 들어가면 메인보드가 갑자기 고장이 나요. 파워는 지금 테스터기로 정상으로 나오는데, 12V 들어가야 될 게 11.5V, 12V 들어가야 될 12.5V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PC는 작동이 되는데 메인보드에 계속 무리를 줍니다. 정상적인 전압이 들어가야 콘덴서들이 제 역할을 하는데 약간 딸리게 들어온다든지 과하게 들어온다든지 PC는 작동이 되는데 그 상태가 오래되면 이제 뻑이 나게 되는 거예요. 지금 파워 보시면 300W 저렴한 파워죠. 인터넷에서 사시면 이런 경우가 상당히 좀 많긴 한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파워가 문제가 있지 않나 싶기는 한데 지금 파워를 보니까 언제 한번 교체를 하셨네요. 예, 크게 지금 이거는 상관이 없겠어요. 옛날에 파워가 안 좋은 파워를 계속 썼으면서 보드에 무리를 주면서 옛날에 파워 한번 가시고 지금 보드를 간 것 같아요. 지금 파워 케이블이, 파워가 깨끗한 거 보니까 중간에 갈렸어요. 갈린 거 보면. 그 다음에 윈도우도 여러 번 깨졌네요. 윈도우도 깨졌습니다. 예. 윈도우 파일이 깨졌어요. PC가 제멋대로 꺼졌다 켜지면서 다시 한번 바이오스 들어가서 한번 세팅 한번 해보고 윈도우 다시 깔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부트 메뉴 보시면 SSD가 1번으로 제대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2번 하드디스크 제대로 잘 되어 있고요. 세이브를 하고 나갔는데 이번에도 또 이런 증상 나오면 윈도우 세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점검이랑 수리가 거의 90%까지 끝났죠? 윈도우 세팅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자, 이렇게 윈도우 세팅한 다음에 돌아온다고 했는데요. 여러분들 윈도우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킨 이유는 지금 SSD가 달려져 있는데 이분 저장 장치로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한번 저랑 같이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여기 윈도우 파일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데이터. 요건 뭐 블랙박스 영상인가요? 뭐죠? 아니네. 예, 이게 제가 보니까는 SSD가 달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500기가 파티션 나는 거에 윈도우 세팅해 놓은 것 같아요. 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들어가서 디스크 관리.
C 드라이브. 제대로 돼 있는 게 맞네요. 근데 왜 하드디스크로 부팅 순서를 놓으니까 이게 작동이 됐는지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뭐 수리는 말끔하게 된 것 같고요. 요거 이제 선 정리하고 요거 선 정리하고 윈도우 세팅 해달라고 그랬지만 윈도우 세팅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게 뭐 지금 뭐 전원 안 들어오는 PC 뭐 요랬었는데, 메인보드 고장난 거 판단해서 수리 깔끔하게 진행을 했죠. 예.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